이 영상은 윌북으로부터 제작비를 지원받은 유료광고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그동안 자주 받아왔던 질문과 그것에 대한 일종의 해답이 될 수 있는 책을 한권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그간 Instagram 무물 같은 거를 할 때면 꼭 들어오는 단골 질문들이 있었어요. 번아웃이나 슬럼프를 어떻게 극복하는지, 그리고 우울할 때는 뭘 하는지. 제 기억의 대부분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지나가길 기다린다, 그냥 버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그게 실제로 제가 우울함을 대하는 방법이었는데 그게 결코 좋은 방법은 아니라는 사실을 요새 절실히 깨닫고 있거든요. 그런데 마침 이 책을 발견하게 돼서 여러분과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할 책은 그랜트 스나이더 작가의 샤워를 아주 아주 오래 하자 라는 책이고요. 출판사는 윌북입니다. 혹시 제가 재작년 여름쯤엔가 소개했던 책 좀 빌려줄래? 라는 책을 기억하실까요? 오늘 소개할 이 책이 책 좀 빌려줄래? 그 책을 쓰고 그린 작가님의 또 다른 책인데요. 그때 그 책이 책덕후들의 깊은 공감을 샀던 책이라면 오늘 소개할 이 책은 번아웃이나 슬럼프, 우울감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든 현대인들에게, 그리고 자신의 일상에서 새로운 영감이나 행복을 찾고 싶어하는 모든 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책입니다. 이 책은 표지에서도 짐작할 수 있지만 귀엽고 재치있는 손그림이 가득 담긴 카툰 에세이인데요. 거친 세상에서 나를 부드럽게 만드는 삶의 기술이라는 부제처럼 바쁘게 돌아가는 이 세상과 매일매일이 반복되는 일상에서 나 자신을 지키고 또 발견하는 것에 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책의 도입부를 보면 깨어있는 삶을 위한 선언이라고 해서 총 9가지의 리스트가 적혀 있는데 이 리스트가 각 챕터의 제목이 되고요. 이야기는 아주 다양한데요. 세상을 관찰하며 발견한 작은 요소들에 대해 기록해놓은 바도 있고요. 저자 자신이 번아웃이나 스트레스를 겪을 때 느꼈던 것과 또 극복한 방법을 일러스트로 표현한 것도 있고, 밖에 나가서 산책을 하거나 명상을 하거나 혹은 샤워를 오랫동안 한다 같은 구체적이고 재미있는 제안도 여럿 있습니다. 덕분에 독자들은 때로는 자신이 느꼈던 것을 떠올리면서 고개를 끄덕이기도 하고, 혹은 나도 한번 이렇게 해볼까 하는 소소한 동기부여도 얻을 수 있는데요. 앞서 제가 우울하거나 혹은 스트레스가 가득할 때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지나가길 기다리고 버티는 게 사실은 그리 좋은 방법이 아니었음을, 그거를 깨닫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동안은 그렇게 하면은 그럭저럭 잘 넘어갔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게 뭐랄까 되게 조용하고 건강한 방법인 줄 알았는데 그게 완전한 해소는 아니었는지 요즘은 그간 누적되어 온 피로와 스트레스가 슬슬 몸으로 이렇게 체감되는 부정적인 변화들을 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는 스스로 좀 적극적인 액션, 정신적으로든 육체적으로든 그런 액션을 좀 취해야 한다는 필요성도 느끼고 있고, 그런 점에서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특히 공감을 했던 혹은 생각의 전환을 일으켰던 부분들을 좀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저는 집, 특히 제 방의 책상 앞에 앉아있는 시간이 굉장히 긴 편인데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울감이 찾아오면은 방에 더 오래 처박혀 있었어요. 그런 맥락에서 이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지나가기를 기다린다라고 답변을 드렸던 건데, 그런데 이렇게 좁은 방 안에만 있으면 답답함과 더불어서 어느 순간부터 이제 점점 내가 이 세상에서 잊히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게 어쩌면 저를 가장 많이 괴롭힌 생각 중에 하나였는데, 그래서 얼마 전부터는 나가기 시작했어요. 이 책에도 이 순간을 잘 보여주는 그림이 있는데요. 97쪽의 그림이에요. 이 페이지에서 남자는 딱히 할 일 없이 마냥 걷습니다. 연못도 지나고 평범한 주택가도 지나고 바람도 느끼고 그렇게 드넓은 하늘 아래의 나를 잠시 감각하다가 다시 하나뿐인 내 삶 속으로 돌아갑니다. 하늘 아래에서 자신이 한없이 작게 느껴진다라고 말을 하는데도 남자는 오히려 마음속에 무언가를 털어내고 훌훌 돌아가는 듯한 모습인데요. 저 역시도 날씨가 맑고 따뜻해진 덕도 있지만 요즘은 일부러라도 나가서 몸을 더 움직이고 더 오래 걸으려고 하고 있어요. 예전 같았으면 귀찮아서 그냥 버스를 타고 다녔을 곳도 좀 걸어서 가고 일부러 동네를 막 빙빙 돌아서 가기도 하거든요. 평소 가던 카페 대신 탁 트인 공원에 가서 책을 읽기도 하고, 간단한 일인데도 이렇게 시원한 바람과 또 따뜻한 햇살을 잔뜩 맞다 보면 머리와 마음이 좀 더 가볍고 깨끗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아마 이 책도 바로 그 느낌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겠죠. 이렇듯이 이 책은 내면으로의 집중도 중요하지만 밖에 나가서 산책을 하고 풍경을 이루는 여러 요소들을 관찰하고 자연의 변화를 몸으로 느끼는 것이 너무나 중요한 일임을 강조하고 있어요. 우리가 마음속에 어떤 문제가 생기면 이 세상 전체가 멈추고 망가진 듯한 착각을 하기가 쉽지만 실제로 세상은 여전히 아름다운 채로 그 자리에 그대로 있잖아요. 그 한가운데를 거닐면서 자신의 마음에도 상쾌한 바람이 잘 들도록 환기를 시켜주길 이 책은 다정하게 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생각이 굉장히 많은 편인데요. 생각이 많다는 건 물론 좋은 일이지만 때로는 심각한 역효과를 내기도 하잖아요. 저의 경우에는 특히 우울과 불안이 자주 합쳐져서 밤에 막 잠을 설칠 정도거든요. 이 책의 90쪽에는 생각을 머릿속에 새로 비유한 이야기가 나와요. 조용히 있고 싶은데 새들이 쉴 새 없이 짹짹거리고 또 나무를 떠나지도 않는 거죠. 그러다 마지막 컷에서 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새마다 보금자리를 지어줘야지. 저는 이 컷을 봤을 때 머릿속에 짹짹거리는 새를 최소 수백 마리를 키우고 있는 바로 이 상태를 아, 이렇게도 받아들일 수 있구나 하는 생각을 했는데요. 저는 이런 오만 가지 생각이 들 때면 왜 항상 나는 이렇게 쓸데없는 생각을 할까? 라면서 많이 자책을 했어요. 그리고 스스로가 무능하게 느껴지기도 했고, 어쩌면 제 삶 자체가 이 쓸데없는 것들에서 벗어나기의 여정처럼 느껴져서 버거울 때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부분은 새마다 각자의 보금자리를 지어준다 라는 그 새로운 행위를 통해서 좀 생각의 전환을 일으키는 것 같아요. 머릿속 생각들로 비유되는 새를 무작정 쫓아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들이 편히 머물 수 있는 각자의 자리를 마련해 주는 거잖아요. 기왕에 있을 생각들이라면. 그리고 어떻게 생각해보면 나무에 새가 몰려드는 것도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이고, 생각의 전환이라는 키워드와 연관해서 한 부분 더 보여드리자면 17쪽의 그림인데요. 의문들이라는 제목답게 남자는 온갖 물음표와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물음표들은 때로는 심오하고 신비하기도 하지만 또 때로는 밤잠을 설치게 하고 또 만만치 않은 존재인데요. 제가 특히 인상 깊게 본 것은 역시 마지막 컷이었어요. 물음표가 꽃의 형상을 이루는, 사실 이 그림이 이 책 통틀어서 제 마음에 가장 깊은 흔적을 남긴 컷인데요. 아까 머릿속에 새들에게 보금자리를 만들어준다라는 것은 생각의 존재를 인정하고 또 자리를 마련하는 이야기라면, 이 물음표 꽃은 그보다 한 단계 더 높은 그 자체를 긍정하고 가치 있는 것으로 바라보는 시선을 담은 거잖아요. 그런 점에서 지금의 저에게, 그리고 머릿속에 해소되지 않는 물음표들을 많이 갖고 사는 모든 현대인들에게 사실은 가장 필요한 시선이자 태도라고 생각하거든요. 이거 외에도 생각의 전환, 그리고 다르게 보기, 이런 것에 관한 내용이 이 책 안에 많이 담겨 있고 특히 재치 있는 그림으로 표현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저처럼 평소에 좀 생각이 많아서 괴로움을 느끼셨던 분들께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 텍스트가 아닌 직관적인 그림이 주는 매력이 분명 있거든요. 그리고 마음이 복잡해서 아, 요즘 책이 잘 눈에 안 들어온다, 그런 시기를 겪고 계신 분들께서도 재미있게 읽으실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주제가 주제이니만큼 개인적인 게 많아서 영상에서 제가 어느 부분에서 뭐를 느꼈고 어떤 일들이 떠올랐고 이런 거를 다 이야기하지는 못했지만 위로를 정말 많이 받았던 책이라는 것만큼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그랜트 스나이더 작가의 샤워를 아주 아주 오래 하자 라는 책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이 작가님의 책 중에 생각하기의 기술이라는 책도 있거든요. 근데 그 책이 올 여름 중에 천재가 어딨어? 라는 제목과 또 원서와 같은 표지로 개정되어서 출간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창작하는 이의 이야기를 담은 책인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책과 함께 곧 다시 출간될 그 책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게 다른 누구도 아닌 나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일이라는 거를 요즘 절절하게 좀 깨닫고 있는데요. <laughs> 이번 독서를 통해서 느꼈던 바를 부디 잊지 않고 앞으로는 조금 더 현명하게 그리고 관대하게 스스로를 대할 수 있게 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이 책이 여러분께도 다정한 위로이자 또 새로운 영감으로 다가갈 수 있기를 바라고요. 네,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빠이!
이 영상은 윌북으로부터 제작비를 지원받은 유료광고 영상입니다.